비거리를 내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? 가속과 감속이 필요하다. 다시 한번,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는 뭐다? 가속과 감속이 필요하다. 우리는 헤드가 임팩트를 할 때 쫙 맞아야 돼요. 쫙, 그쵸? 가속이 이루어져야 됩니다. 가속이 이루어지려면 내 몸에서는 가속과 감속, 클럽에서도 가속과 감속이 일어나야 되는데, 이거는 가속과 감속이라는 건 정확한 구간이 있어요. 구간. 우리가 임팩트 때 제일 빨리 가속돼야 되는 구간은 어디요? 당연히 공 앞이죠. 여기서 헤드가 최대 가속인데 보세요. 이거는 일정한 속도로 가는 거예요. 근데 가속은 뭐다? 이게 가속인 거죠. 이거는 일정한 속도로 가는 거. 가속은 이게 가속. 순간 헤드의 속도가 높아져야지 되는 게 가속입니다, 여러분.